물류회사의 수익은 보통 운송, 보관, 하역 등 물류 서비스를 제공해서 받는 돈, 즉 영업수익이 중심입니다. 그런데 이와 별개로 본업이 아닌 활동에서 발생하는 수익도 있습니다. 이걸 영업외수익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 보유하고 있는 여유 자금으로 예금 이자나 환차익을 얻거나 물류센터 옥상에 태양광 설비를 설치해서 전기를 판매한 경우, 또 물류 차량이나 창고를 외부에 임대하고 임대료를 받은 경우도 모두 영업외수익입니다. 즉, 물류 본업 이외의 부수적인 수익이 영업외수익인데, 이는 전체 수익에서 큰 비중은 아니지만 기업 수익 구조의 안정성과 다변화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물류시장이 불황일 때 이런 수익이 현금 흐름을 보완해주는 역할도 하죠. 회계상으로는 손익계산서에서 영업이익 아래 영업외수익 항목에 따로 표시되며 경영자는 이를 통해 비핵심 자산의 수익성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물류업의 영업외수익은 본업은 아니지만 기업의 이익에 분명히 기여하는 숨은 수익원입니다.